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장갑으로 먹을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거든요. 이 암살자 시너지가 치명타 관련에다가 올려주잖아요. 근데 이게 시즌3 때는 잠깐 이름을 잠입자로 바꾸면서 공속을 늘려준 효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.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워윅의 암살자를 주고 킬을 올리면 잠입자랑 똑같거든요. 근데 6잠입자가 150%였는데 오히려 더 빨라요, 워윅이. 얘는 200% 올라가서. 네, 그래가지고 일단 암살자 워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선봉대로 받아줘야겠다. 이거는 사야겠다. 그냥 8렙까지 써먹다가 저 갈라가지고 워윅 선받자 한번 노려볼게요. 와, 나왔다. <laughs> 무조건 먹네 이러면. 아, 너무 좋아요. 이러면 이제 질 필요가 없다. 그냥 쭉쭉 올라갈게요 이제. 그러면 오, 나왔네 광신도. 좋습니다. 그냥 다 팔고 파이크나 하나 더 올리자. 이쪽으로 옮길게요. 지금 여기랑 무조건 만나거든요. 오히려 좋아. 여기가 더 약해. 오히려 좋아요 지금. 어쩌 오른쪽이야. 그렇지, 파이크. 파이크가 굉장히 좀 든든하기 때문에. 오케이, 좋아요. 3연승. 레벨업 해주고. 만났네 이번엔. 전판에 만날 줄 알았는데. 그렇지, 딱 그어주고. 야, <laughs> 이거 봐, 양쪽에서. 아, 너무 좋아요 지금. 연승 되겠네 이러면. 딱 8렙까지 삼광신도 이렇게 섞어서 가다가 이제 좀 워윅 선받자를 좀 노려야겠죠. 이 워윅이 삼성을 찍어야 이제 잠입자 6시너지 정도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6잠입자 150%였고 삼성워윅 200%의 공속 오히려 더 올려주죠. 네, 뭐 딱히 올릴 만한 건 안 나오네요. 그냥 갈리오나 일성 더 올려주고 그냥 렙업을 눌러놔야겠다. 오케이, 앨리스 2성. 이거 그냥 가렌이나 올리자. 2성이니까 그냥 암살자로 해줄게요. 가렌. 암살자한테 암살자를 만들면 빠지죠. 이거 뺄 때마다 항상 있는 질문인데, 네, 그렇습니다. 이 암살자도 많아서 지금 막 뒷라인에서 어그로가 튈 수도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고기방패용으로 가렌 하나 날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방금도 좀 가렌이 좀 맞아줬죠. 남이랑 이것저것.
일단 사암을 좀 해주고 싶긴 한데 좀 나왔으면 좋겠네. 슬슬 이제 질 때가 돼서 일단 무대는 좀 만들어주고 싶긴 하거든요. 이렇게 장갑이랑 BF 소드로. 아, 빡세다. 좀 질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. 그러니까 사암이 나왔으면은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건데 무조건 이기네요 지금도. <laughs> 파이크가 좋다 확실히. 든든하다 지금. 너무 좋다. 이송 두 마리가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딜도 괜찮아. 암살자 받고 있어서. 아, 오케이, 나왔네요. 이러면 뭐 연승 더 하겠다. 네, 3 받아주고 레벨업 해주고. 오케이, 선지자. 가끔 이 피오라가 말도 안 되게 들어올 때가 있는데 그 말고는 뭐 질 수가 없죠 여기는 지금. 지금 너무 세다. 내가 안 줘도 돼가지고 뒤집개 초반에 바로 나와서. 나왔어요 워윅. 그냥 갈아타자 바로. 일성워윅도 일단 뭐 이잠입보다는 더 높더라고요. 아, 왜 이렇게 지팡이가 <laughs> 왜 이렇게 많어? 아, 스태틱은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이 모렐은 하나 할만하고, 네, 이 현혹이 시너지가 딱 깔끔하게 떨어져서 이 모르가나 일단 쓸 거라서, 그러니까 이 스태틱을 주는 것도 결국에 처치 관여를 해야 되는 거라 좋긴 하거든요. 완전히 그냥 버프용으로 생각을 하면은, 아 근데 그래도 <laughs> 암살자는 좀 그 특유의 이제 딜뽕 맛이 있는데 이 스태틱으로 빼버리기는 좀 아쉽지 않나 싶어가지고, 네, 웬만하면 좀 딜템으로 가고 싶긴 한데 그냥 렙업을 칠게요. 지금 연승 중이니까 기감으로 좀 받아줘야겠다. 딱 한 판만 더 이겨도 이득이야 이거. 이런 턴거. 네, 막 3원씩 들어오기 때문에 연승으로 이제 슬슬 팔아야겠다. 이 판만 이기고 저 보너스로 이자 맞춰야 되니까. 저도 여한이 없어요. 네, 이제 굴리면서 워익 선받자 노려보고 강신도는 받을게요 일단은. 오케이, 2등이에요. 그냥 곡공은 넣어놓자. 아니다, 스태틱을 가야겠다. 그냥 지금 이 템을 어차피 못할 것 같아.
어? 야, 지네? 아, <laughs> 나 참. 돈 좀 털걸 그랬나? 아, 오히려 좋아. 템포 좀 낮추자. 지금 애들이 피가 없네, 별로. 이게 남네. 그냥 큰 그림을 보자. 안 나오면 뭐 거학으로 빼든가. 딱히 거학으로 재미 볼 조합은 없네. 내가 봤을 때 귀감이 오바였어. 얼마 되지도 않는 거 받겠다고. 퍼트리는 게 더 낫다, 암살자는. 오케이. 뒷라인 텅 비었죠. 마치 오늘 올린 리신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겼네요, 여기도. 네, 지금 버프 들어갔죠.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스태틱으로 여러 명 묻히는 거라 처치가녀 쌓기는 좋아. 네, 지금 60%씩 들어가고 있어요, 버프. 그렇지. 지금 사잠입자. 아, 저 킨드에 물리겠는데? 어우, 아파. 그렇지. 끊었다. 네, 지금 계속 지금 버프 들어가고 있죠. 이렇게 주위에 지금 살짝 이펙트가 있어요. 보시면. 그렇지. 모르가나. 아, <laughs> 이거지. 좋습니다. 지금 탈론만 하나 나오면 돼요. 일단 무대 확정. 이제 빼야겠다. 광신도 사냥꾼이라도 받고 무대로 갈게요. 그냥 워윅은 나쁘지 않아요. 남은 게 좀 애매하네. 어떻게 써먹을지. 루덴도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또 별로 끌리지도 않아. 근데 모렐은 이미 만들었고 스태틱도 좀 아니고, 어허, 참 고민이네. 네, 여기가 지금 탈론이 좀 겹치는데 일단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. 유감용으로 필요한 거라. 아, <laughs> 딱이긴 한데 근데 워윅을 볼 거야 나는. 워윅 삼성을 무조건 띄울 거예요 저는. 여기까지만 하고 데캡이 맞는 것 같다. 이거는 그냥 킨드에 좀 주고 쓰다가 구원이 더 나을 것 같은데. 네, 버프 들어가면서 끝났죠. 구원을 할게요. 스태틱 할까 했는데 포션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.
오케이, 나왔네요. 이러면 6암살자 받아주고, 이게 이제 최종 조합입니다. 사냥꾼을 섞으면 좋긴 한데 그럼 이제 선받자를 껴야겠죠. 모르가나를 줄까? 오히려 얘가 앞라인 같이 되잖아. 지금 전부 다 암살자라서. 네, 데캡은 아칼리 주고요. 됐다. 이러면 이제 워윅만 노리면 돼. 선받자 딱 나와라, 사냥꾼으로. 네, 버프가 이렇게 전부 다 세게 주고, 그러니까 모르가나 말고는 다 받아 버프. 아, 이거 워윅으로 먹을게요 저는.
좀 보실까?
<laughs> 얘가 붙네. 아유, 여기도 죽었죠. 뭐 앞라인이 <laughs> 없어. 완전 그냥 어서 오십시오인데? 야, 저 피 잘 찬다 워윅. 잘한다. 저 CC기 종류 들어가네 버프. 아, 또 자? <laughs> 하지만 그래도 안 된다. 들어가시고요. 그러니까 딜미터를 보면 다 물리딜이야. 이번 턴엔 안 끝나겠다. 크릭 끝나고 다 털게요. 나 워윅이랑 아칼리만 보자. 여기랑 만날 거거든요 저는. 왼쪽에 있으니까. 아니, 내가 너무 템포를 빠르게 가서, 야, 애들이 너무 빨리 <laughs> 죽었는데 다? 너무 세게 트롤 몰았는데? 그러니까 뒤집기가 너무 빨리 나와서 질 필요 없다 보니까. 고연포도 괜찮겠다. 워윅 좀 많이 좀 돌아간다 해야 되나? 딜로스가 좀 있긴 하네요. 아니, 저 뭐야, <laughs> 덤불조끼. 딜 13씩 박혀. <laughs> 이제 딜이 다 치명타에서 오는 거라. 도장에서 덤불조끼 뽑아오네. 실력. 아니, 뭐 워윅 빼고 다 나온 것 같아, 선받자. 아, <laughs> 탈론.
좀 즐겨보실.
반대쪽으로 빼자. 좀 약하게. 야, 진짜 다 나왔어. 워윅만 빼고. 야, 안 나오네, 잘. 어허, 참. 어우, 잘한다, 케인. 케인 화이팅. 아, 케인 좋아요. 잘한다. 아이고, 일단 죽진 않겠다, 이 판은. 아, 찾아야 돼, 진짜. 아, 됐다. 나왔다, 일단.
아, 됐다. 뭐 뭐야? 왜 안 사줘? 아, 모르겠다. 일단 오케이. 썸네일을 왜 안 사진 거야? 아, <laughs> 저 선받자구나. 아니, 마지막에 선받자로 또. 아! 아니, 뭐야? 아, 나 뭐야? <laughs> 서풍도 있었어? 예? 야, 끝나겠는데? 아, 나 진짜. <laughs> 아, 버프 못 줬어. 들어가시고요. 아, 두 마리 토끼를 다 볼래다가 둘 다 놓쳐버렸어. 아, 근데 아칼리 안 봤으면 아칼리도 삼성가인데 이걸 안 보네. 불편. 이런다니까 분명히. 아니, 아무튼 잠입 암살덱이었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